샬롬. 오늘 또 하나님께서 주신 복된 하루 속에서 승리하며 또 기쁨과 감사가 가득한 귀한 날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말씀 속에서 산다는 것, 그것이 참된 기쁨이 되는 것이 여러분과 저의 삶이죠. 그것이 바로 크리스찬의 삶인 것입니다. 오늘 함께 또 말씀 나누기 전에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립니다. 찬송가 삼백이 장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너 곧 밧줄을 끌어 깊은 데로 저 한가운데 가보라. 언덕을 따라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건져가라. 자 곧 가거라 이제 곧 가거라 저 큰 은혜 바다 향해. 자 곧 내 노를 저 깊은 데로 가라 망망한 바다로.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건져가라.
오늘 허락하신 말씀은 창세기 십팔 장 육 절과 팔 절입니다. 아브라함이 급히 장막으로 가서 사라에게 이르되 속히 고운 가루 세 스아를 가져다가 반죽하여 떡을 만들라 하고, 아브라함이 또 가죽대 있는 곳으로 달려가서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를 잡아 하인에게 주니 그가 급히 요리한지라. 아브라함이 엉킨 젖과 우유와 하인이 요리한 송아지를 가져다가 그들 앞에 차려놓고 나무 아래 모셔서매 그들이 먹으니라. 아멘.
몇 년 전에 인터넷 뉴스를 보면서 마음이 참 무거웠던 적이 있습니다. 별 네 개 장군과 그의 부인이 이 공병관들을 종부리듯 대하면서 마치 전자팔찌까지 채워가지고 수시로 불러내고 또 폭언과 모욕을 일삼았다라고 하는 기사였습니다. 뭐 그 기사대로 사실인지 아닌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그 학대에 못 이겨서 한 병사가 자살을 시도하기까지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근데요, 더 놀라운 것은 이 부부가 새벽 예배까지 빠지지 않는 독실한 크리스천 장로 권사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반면에 이 미국에서는 이런 기사가 있었습니다. 오클라호마의 월마트 직원 니콜라스 데이트라고 하는 그 직원은 계산대에서 위카드 사용이 서툰 한 할머니를 대신해서 육십 달러를 내줬다는 거예요. 그는 어, 인터뷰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대신 지불하라고 하는 마음을 주셔서 순종했을 뿐입니다. 라고 하는 기사였어요. 이 두 사람 모두 크리스천이라고 불려지지만 한쪽은 세상의 비난을 받고 또 다른 한쪽은 세상의 칭찬을 받았어요. 저는 그것이 뭐 사실이고 아니고 그걸 좀 떠나서 우리의 삶의 영역 가운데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무엇이 차이를 만들었을까라고 하는 거예요. 언약 백성답게 살았는가 그렇지 않은가라고 하는 차이 아닐까요? 그렇다면 언약의 백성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이 창세기 십팔 장 일 절과 이 절 전반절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마므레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날이 뜨거울 때에 그가 장막문에 앉아 있다가 눈을 들어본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는지라. 아브라함은 어, 가장 피곤한 시간, 사람들이 일을 멈추고 쉬는 뜨거운 한낮에 하나님을 맞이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예고 없이 찾아오셨어요. 그때 사실 우리 같으면 뭐 지금은 좀 곤란한데요? 라고 하면서 혹시 문전박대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봐요. 왜냐하면 어, 피곤한 시간이고 너무 뜨거운 시간이기에. 근데 성경에 보면요, 아브라함은 달랐다라고 하는 거예요.
웨이터가 예약 손님을 기다리듯이 달려나가서 엎드리며 영접하고 발 씻을 물건을, 물을 가져오고 떡을 급히 만들고 송아지를 잡아서 최상의 그 정성을 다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히브리서 십삼 장 이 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죠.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이 예배당 안에서만이 아니라 우리의 가정과 일터, 일상 속에 찾아오신다라고 하는 사실 아십니까? 우리의 삶에 외로울 때도요, 힘들어 방황할 때도요, 낮이나 밤이나 하나님은 언제나 변함없이 신실하게 방문하시는 분이에요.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의 백성, 언약 백성은요, 늘 주님 맞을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흔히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은요, 뭐 신비한 체험 속에서 만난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본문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서는요, 예배의 시간, 기도의 시간, 찬송 시간뿐만 아니라 우리의 일상에 찾아오시고 또 일상 속에서 우리를 만나시고 또 일상 속에서 우리를 또한 시험하기도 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레위기 십구 장에 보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말씀하시면서 곡식을 거둘 때 반 모퉁이를 남겨 가난한 자와 나그네가 먹게 하라 라고 명령하셨어요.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인자가 온 것은 섬기러 왔다. 또 마태복음 십 장에서는요, 작은 자에게 냉수 한 그릇도 상을 잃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도 주님은 마지막 날 이렇게 판가름하시죠. 주릴 때 먹을 것, 목마를 때 마실 것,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한 것, 헐벗은 자에게 옷을 준 것, 병든 자와 옥에 갇힌 자를 돌본 것. 사람들이 이런 부분에 대하여 언제 그렇게 했습니까? 라고 묻자 주님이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 대답하죠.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아브라함이 알지 못하고 나그네를 대접했는데 사실 누구를 대접한 거예요? 하나님을 대접한 거예요. 오늘 우리도 지나칠 수 있는 작은 자 돌볼 그런 상황, 그런 기회들이 있습니다. 그때 대접할 때 주님을 섬기는 예배가 바로 그 현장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수직 관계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우리는요, 사람을 사랑하는 수평적인 관계도 자연히 좋아진다는 걸 뭘 아십니까? 만일 수직은 좋다고 하면서 수평이 무너져 있다면, 다시 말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다고 하면서 이웃과의 관계가 무너져 있다면 사실 그 상황은요, 하나님과의 관계인 수직도 흔들리고 있다는 거예요. 주님을 사랑하는 자는요, 사람을 영혼의 관점으로 바라보고 긍휼로 다가간다는 거예요. 어, 저 인간이요 라고 하는 것을 내려놓고 주님의 관점 속에서 긍휼히 볼 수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갖고 영혼의 관점에 그 포인트로 볼 때 사람이 달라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에게 물 한 잔 건넬 때, 악수와 인사를 할 때도요, 여러분, 여러분과 저에게 중요한 포인트 있습니다. 주님께 하듯 하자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 쉽지 않죠. 저도 그렇게 하는 것 쉽지 않더라고요. 근데 주님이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시니까 우리가 그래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요, 또 중요한 것이 있어요. 우리 힘으로는 어려워요. 성령님의 힘을 덧입어야 된다는 거예요. 주님은요, 오늘 또 남편의 모습으로, 아내의 모습으로, 또 자녀의 모습으로, 목회자와 성도의 모습으로, 이웃의 모습으로, 나와 관계가 힘든 사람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거예요. 바로 옆에 앉은 분이 주님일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분이 주님이시라면 우리는 어떻게 말하고 어떻게 행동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적용해야 되지 않겠어요? 오늘 우리가 할 일, 작은 한 가지라도 오늘 한 사람 만나는 그 사람에게 주께 하듯 하는 그런 모습이 여러분과 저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인사할 때도, 또 이야기를 들을 때에도, 또 도움을 줄 때에도 그런 모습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오늘 하루, 이번 한 주간 우리의 일생 가운데 가정에서, 이웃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작은 섬김으로 사랑을 나눠주고, 아브라함이 나그네를 대접했지만 결국 하나님을 대접하였듯이 우리도 우리 가족이나 우리 믿음의 지체들이나 이웃들을 향하여서 주님을 대하는 그런 모습의 삶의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니콜라우스 데이트는요, 작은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드러냈다라고 하는 거예요. 또 장군 부부의 오만은요, 복음의 디딤돌이 아니라 걸림돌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언약 백성은 늘 주님 맞을 준비를 하면서 작은 섬김으로 큰 순종을 드러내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오늘, 아니 우리의 일상 가운데 주님을 대접하는 예배자의 삶의 모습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역사를 하나님이 기대하시니 언약 백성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예수님의 제자답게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과 저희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할 때요, 이런 기도 제목을 갖고 기도합니다. 주님, 일상 속에서 부지 중에 주님을 대접하는 섬김을 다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직의 사랑이 수평의 사랑으로 흐르게 하셔서 작은 자 하나를 주께 하듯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과 저의 기도가 바로 이 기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살아서 역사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만나는 복된 하루, 또한 우리 주변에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될 터인데 하나님 그 만남 가운데 주께 하듯 하는 언약 백성답게 하는 믿음의 백성이 되어질 수 있도록, 믿음의 자녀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